안녕하세요. 줄라입니다. 오늘도 저와 함께 단어 열 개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단어입니다. High, h, 아, 이, high. 형용사고 높은 이라는 뜻이네요. 여기서 지에이치는 묵음이어서 소리가 나지 않고 앞에 H, I만 소리가 나죠. High, high, 높은. 밑에 그럼 예문도 같이 볼게요. Ryan got a high score in English. Ryan, Ryan은 got, 받았다. A high score, high가 높은이라는 뜻이라고 했으니까 score, 점수, high score, 높은 점수. 어디에서? In English, 영어에서. 그럼 낮은 점수를 받았다 라고 말하고 싶으면 어떻게 말하면 될까요? High 대신 low로 바꾸면 되겠죠. 그래서 Ryan got a low score in English 라고 하면 라이언은 영어에서 낮은 점수를 받았다. 이렇게도 예문을 바꿔볼 수 있겠네요. S, 에, 이, 음, same, same. 형용사고 같은 이라는 뜻이죠. 옆에 이미지를 보면 같은 그림이 계속적으로 반복되고 있네요. 같은 same. My sister and I go to the same school 이라고 했어요. My sister and I 복수이죠. 내 여동생과 나는. 그래서 뒤에 go 하고 동사 원형이 나오네요. 주어가 복수이니까 동사는 원형 그대로 써주시면 돼요. 그래서 go to the same school, same 같은 school 학교, 같은 학교에 다닌다. 그럼 그녀는 학교에 다닌다 라고 말을 할 때에는 어떻게 말하면 될까요? 그녀는 이라고 했으니까 she 가다 go인데 주어가 삼 인칭 단수이니까 go 뒤에 es를 붙여 goes 라고 해줘야겠죠. She goes to school 이라고 말하면 그녀는 학교에 다닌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네요.
우, 에, 이, 르, whale, whale. 명사이고 고래라는 뜻이죠. 여기서 더블유에이치가 우 소리가 나서 whale 이렇게 읽히네요. 자, a whale, 고래는 can, 할 수 있다. 무엇을? Swim, 수영하다. 어떻게? Fast, 빠르게. A whale can swim fast. 고래는 빨리 헤엄칠 수 있다. 이런 뜻이 되겠네요. P, E, G, pig, pig. 명사이고 돼지라는 뜻이죠. 왼쪽에 돼지 이미지가 너무 귀엽네요. 돼지, pig. The girl, 그 소녀는 is drawing. 여기서 비동사 플러스 동사 ing는 무슨 뜻이라고 했었죠? 뭐뭐 하고 있는 중이에요 라고 했죠? 그럼 그 소녀는 무엇을 하고 있어요? Draw, 그리다. Is drawing, 그림을 그리고 있어요. 그림을 그리고 있는 중이에요. 무엇을? A pig, 돼지를. The girl is drawing a pig. 그 소녀는 돼지를 그리고 있다. 이런 뜻이 되겠네요. 그럼 나는 돼지를 그리고 있다 한번 말해볼까요? 나라고 했으니까 the girl이 I로 바뀌겠고 주어가 I니까 비동사는 어떻게 바뀌죠? 그렇죠. Am으로 되겠죠. I am drawing a pig 라고 말하면 나는 돼지를 그리고 있다 이런 뜻이 되겠네요. She, u, er, sure, sure. 형용사고 확실한 이라는 뜻이죠. 같은 뜻으로는 certain, certain 이 있네요. Are you sure? Are you? 너는 뭐뭐 하니? Sure? 확실한. Are you sure? 확실해? Yes. 음, 확실해. 이런 뜻이 되겠네요. 그럼 너는 행복하니? 라고 말하고 싶으면 어떻게? 너는 뭐뭐 하니가 are you? 라고 했으니까 행복한 happy를 합쳐서 are you happy? 라고 말하면 너는 행복하니? 이런 뜻이 되겠죠? 그럼 그는 행복하니? 라고 물어보고 싶어요. 그는이니까 he겠죠. 근데 he는 주어가 어떻게 되죠? He는 주어가 삼 인칭 단수이니까 비동사가 is로 변하겠죠. 그럼 is he happy? 이렇게 물어보면 그는 행복하니? 이런 뜻이 되겠네요.
Chocolate, chocolate. 여기서 씨에이치가 치읓 소리가 나죠? 그래서 chocolate 소리가 나네요. 명사이고 초콜릿은 초콜릿이라는 뜻이죠. Tom is eating. 여기도 마찬가지로 아까 앞에서 봤던 것처럼 be 플러스 동사 ing가 나왔죠? 그럼 eat은 무슨 뜻이에요? Eat은 먹다라는 뜻이니까 Tom is eating. 탐은 먹고 있는 중이에요. 뭐를 먹고 있어요? Chocolate. 초콜릿을 먹고 있다. Tom is eating chocolate. 탐은 초콜릿을 먹고 있다. 그럼 이 예문, 나는 초콜릿을 먹고 있다로 바꿔볼까요? 나는 이니까 주어가 I로 바뀌고 다음은 am이 나오겠죠. I am eating chocolate. 나는 초콜릿을 먹고 있다. 이렇게도 예문을 만들어줄 수 있겠네요. N, E, K, S, T. Next, next. 형용사고 다음의 라는 뜻이네요. She will, 그녀는 뭐뭐 할 거예요. Go, go는 가다 라는 뜻이죠. She will go, 그녀는 갈 거야. 어디를? There, 그곳에. 언제? Next, 다음 Saturday, 토요일에. 그럼 정리해보면 She will go there next Saturday. 그녀는 다음 주 토요일에 그곳에 갈 것이다. 이러한 뜻이 되겠죠? 자, Saturday가 토요일이라는 뜻이죠. 그럼 우리 일주일 한번 같이 외워볼까요? 월화수목 금토일을 영어로 어떻게 말할까요? 월화수목금토일은 왜 월화수목금토일일까요? 한번 사전을 찾아보니까 이 요일의 이름은 행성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월요일은 달, 화요일은 화성, 수요일은 수성, 목요일은 목성, 금요일은 금성, 토요일은 토성, 일요일은 태양을 의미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월요일은 Monday인데 월요일이 달을 뜻한다고 했었죠. 달은 영어로 moon이니까 거기에서 따와서 Monday라고 외워주면 될 것 같아요. 월요일 Monday, 화요일 Tuesday. 음, 화요일 같은 경우에는 월요일이 첫 번째 날이라고 하면 화요일은 두 번째 날이죠.
one, two 라고 생각해서 Tuesday 라고 외워주면은 조금 더 기억에 잘 남는 것 같아요. 수요일은 Wednesday인데 왠지 수요일은 Wednesday일 것 같아. 이런 식으로 외워주면은 조금 더 기억에 오래 남겠죠? 수요일은 왠지 Wednesday일 것 같아. <laughs> 목요일 Thursday. 목요일은 목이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목이 마르다에 thirsty를 생각해서 Thursday라고 외워주면은 기억에 남을 것 같고, 금요일은 불금이니까 프라이 치킨 먹는 날 Friday라고, 후라이드 치킨 먹는 날 Friday라고 생각해주고, 토요일은 샐러드 먹는 날 Saturday, 일요일은 태양을 뜻한다고 했죠. 그래서 Sunday. 이렇게 해서 월, 화, 수, 목, 금, 토, 일을 외워주면은 조금 더 쉽게 외울 수 있을 것 같아요. 월요일 달 Monday, 화요일 두 번째 one, two, Tuesday, 수요일 왠지 Wednesday일 것 같아. Wednesday. 목요일 목말라 Thirsty, Thursday. 금요일 프라이드 치킨 먹는 날 Friday. 토요일 샐러드 먹는 날 Saturday. 일요일 태양 Sunday. 이렇게 일주일도 한번 외워보면 좋을 것 같네요. Big, big. 형용사고 큰이라는 뜻이죠. 반대말로는 small, 작은 이라는 뜻이 있네요. This shirt, 이 셔츠는 is 뭐뭐예요. 여기서 왜 is예요? This shirt가 삼 인칭 단수이니까 비동사가 is가 나온 거겠죠? Very, 매우, big for me, 커요. 누구에게? 나에게. This shirt is very big for me. 이 셔츠는 나에게 너무 크다. 그럼 너에게 너무 크다라고 말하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자, 이 for me에서 me를 you로만 바꾸면 되겠죠? 그에게 him, 그녀에게 her 이런 식으로 해서 예문을 다양하게 내가 원하는 대로 바꿔볼 수 있겠네요. Color, color 명사이고 색이라는 뜻이죠. What color it is? It은 그것이라는 뜻이니까 what color? 무슨 색이니? It is 그것은 그것은 무슨 색이니? Is red. 그것은 red 빨간색이야. 이런 뜻이 되겠네요.
Photo, photo. 명사이고 사진이라는 뜻이죠. I took a photo. 여기서 took a photo, take a photo가 사진을 찍다 라는 뜻인데 여기서 took a photo라고 했죠. Take의 과거 took, 그럼 사진을 찍었다 라는 뜻이 되겠죠. 누구랑 찍었어요? With my teacher. 나의 선생님과. 그럼 나는 선생님과 사진을 찍었다 이런 뜻이 되겠죠. 그럼 나는 친구와 사진을 찍었다. My friend라고 해주면 되겠고, 나는 부모님과 사진을 찍었다. My parents 하고 뒤에만 바꿔주면 또 문장을 다양하게 만들어 볼 수 있겠죠. 벌써 열 개의 단어가 다 끝났네요. 오늘도 너무 쉽고 재미있었죠? 너무 쉽다고 한번 보고 끝내지 마시고요. 자주자주 반복해서 봐주시고 오늘 줄라이의 영단어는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